응, 너 해.
쌤, 맞죠?
B번은 너무 일찍 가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 B번은 너무 일찍 가는 거 아니에요? 영어 있잖아, 영어, 영어.
쌤,
아, 영어가 있어.
응, 그렇게 하면 돼.
나
야, 조용히 해. 누가 떠드는 거야, 지금? 너네, 저기 막 떠드는 사람 추가 문제 준다. 이름 적어서. 조용히 해. 이름 적는다, 지금부터. 알겠지? 어? 누가 떠드는 거야? 그쪽에 소리 나. 조용히 해. 좋은 말이 하루에 백오십 리를 달리고 그랬잖아. 근데 저기 봐, 둔한 말은 백 리를 달리는데 둔한 말이 삼 일을 먼저 달려갔을 때 그랬잖아. 얼마만큼 더 간 거야? 하루에 백 리를 가니까 삼 일 동안에 몇 리를 가겠어? 그쵸? 삼백 리를 간 거야. 삼백 쓰고 이게 이제 둔한 말이 이만큼 간 거야. 그러고 나서 이제 좋은 말이 갔을 거 아니야. 그럼 엑스 일을 지나갖고 얘가 따라잡았다라고 해보자고. 그럼 얘는 엑스 일 동안 얼만큼 갔을까? 하루에 백오십 리니까 엑스 일이면 몇 리를 가겠어? 아니, 엑스 일이라고 했잖아, 쌤이. 그러니까 이게 하루 동안에, 그렇죠. 백오십 엑스 써요. 백오십 엑스. 그럼 엑스 일 동안에 얘는 몇 리를 갔을까? 예. 둘 한 마리. 그렇죠. 백 엑스만큼 갔겠죠. 그렇지 않겠어? 엑스 일 동안에. 그래서 백 엑스. 그러면, 그럼 얘가 삼백 리를 먼저 갔잖아. 얘랑 얘랑 더한 게, 더하다, 더한 게, 더한 게 얘랑 같아야죠. 따라잡았으니까. 이렇게 식으로 생각해요. 또, 너네 알겠니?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는 사람 있어? 괜찮아? 어, 다 잘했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응.
아니야, 나 이거 아니야. 나 아예 인자야.
다 잘 나오죠?
육, 일, 칠이라고.
칠을.
자, 백육십칠 번 해도 되니?
네.
백육십칠 번 이제 할게요. 자, 백육십칠 번.
제가 백육십오 번, 백육십육 번.
그건 다 맞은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육일칠일 다 나오지 않았어?
네.
어, 육일칠일 다 맞아요.
어, 육 일 칠 일 나왔어요.
어. 그 이따가 해봐. 그 똑같은 말이라서 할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 응. 이거는 이게, 이거, 이걸 이쪽으로 이항하고, 이걸 이쪽으로 이항을 해야죠. 그러면 백 엑스 빼기 백오십 엑스가 될 거 아니야? 그거는 넘기면 마이너스 삼백이죠? 그쵸? 그럼 이거 빼면 얼마야? x는 마이너스 양변을 없애고, 여기 삼백이야, 여기는? 왜 삼백이지? 여기는 빼면 오십인데? 오십이잖아, 오십. x는 육 일이죠? 어, 육 일을 네모칸 치세요. 자, 그 다음에 백육십칠 번으로 갈게요. 자, 이건 누가 읽을까? 어, 네가 읽어봐. 학교에서.
도서관까지 가는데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가면 시속 십 킬로미터로 뛰어가는 것보다 삼십육 분 더 걸린다고 한다. 학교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는
자, 보세요. 이것도 똑같은 문제야. 자, 보세요. 학교에서 도서관까지의 거리를 x 킬로미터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자고. 학교에서 도서관까지. 알겠죠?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지금 학교에서 도서관까지 가는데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 가면 그랬잖아. 그럼 시속 사 킬로미터로 가면, 자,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될까? 자, 시간은 뭐분의 뭐죠? 어, 속력분의 거리예요. 이거 외워두세요. 거리, 속력, 자, 시간은 뭐라고? 자, 우리 다 같이, 시간은 뭐라고? 시간은 뭐라고? 시간은 뭐라고? 자, 다섯 번 반복. 시간은? 안 하는 사람 있어. 어우, 이거 안 하는 사람 있으면 다시 또 해야 돼. 뭐가? 시간이. 자, 보세요. 그래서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야. 그러면 맨 처음에 지금 보니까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가면 그랬잖아. 그러니까 시속 사 킬로미터로 x만큼의 거리를 가면 그 얘기죠. 그래서 거리, 이렇게 가면 걸리는 시간이 나오겠죠. 그거랑 거기 보면 거기 보면 십 킬로미터로 뛰어가는 것보다, 자, 십 킬로미터로 가면 십분의 x만큼 걸릴 거 아니야. 그러면 사분의 x가 클까? 십분의 x가 클까? 사분의 x가 크겠죠. 당연히 분모가 작으면 커지잖아, 값이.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를 빼면 몇 분 차이가 난다?
거기 봐봐, 문제를 잘 봐봐. 삼십육 분 차이가 나잖아. 삼십육 분을 시간으로 고쳐줘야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돼? 육십 분에 삼십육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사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사 킬로미터. 어?
그래서 삼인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어, 여기다 양변에, 양변에 백이십을 곱해서 하면 되겠죠? 백이십.
아.
이거 이해 가니?
네.
이해 가죠? 이해 가는 사람들은 백육십팔 번도 한번 해보세요.
어떻게?
이거 백이십을 양변에 곱하세요.
백이십을 사와 십에 사와 십에
약분해서 해도 되고. 어떤 거? 거기 뭐?
육십으로
육십을, 어, 육십을 곱해도 되겠다. 어, 육십 곱해도 되겠다.
사억 천팔백육.
어떻게 하는지 알겠니?
어디가? 어디가 속력보다 시간. 뭐? 이건 이제 풀지 마요. 근데 육십팔 번으로 천오. 천오면
철웅이야? 철웅.
저 햄이 아니고 햄.
어?
아니에요.
햄이 아니야?
아니, 여기는 해고 얘는 해예요. 햄이랑.
아, 그래?
그냥 아니 그냥 해라 하면 안 돼요.
햄이. 아, 그냥 해. 뭐 똑같아. 아, 그게 그거예요.
내 이름 나왔다, 내 이름.
그래. 햄이.
오.
아니 해라.
이거 막, 이십이지. 이십이.
그러니까 근데
이십을 삼십, 이십, 오십까지
뭔지 뭐라고?
사십 엑스 플러스 오십 엑스는 이십 분 걸렸습니다.
자, 그 다음 거 했니? 백육십팔 번.
아예 안 무서웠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하면 돼? 속력분의 거리를 하면 걸린 시간이 나오겠죠. 이건 혜미가 걸린 시간이죠. 그리고 이거랑 이 철웅이가 이쪽에 반대 방향에서 오고 있잖아. 그러면 얘는 얘가 x미터만큼 갔으면 얘는 천팔백 마이너스 x만큼을 가겠죠. 맞아? 그래서 천팔백 마이너스 x를 오십 분 동안 오십 미터 per 분으로 가는 거니까 이거를 오십으로 나눠주면 그러면 걸린 시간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 걸린 시간과 이 걸린 시간이 같죠. 동시에 출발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식을 세워야겠죠. 이해가? 혜미가 간 거리는 x다 그 얘기죠, 지금. 맞아? 맞아, 틀려.
근데 사십 아니에요?
응?
사십 아니에요?
얼마라고?
혜미가 사십으로 갔어요.
사십?
네. 혜미가 사십으로 갔어요.
혜미가 사십으로 갔어?
네.
지금 눈이 안 보여갖고.
혜미가 사십으로 갔어요.
그리고, 아, 이게 사십이야?
사십 아니에요? 사십이란
십이 아니라 사십이었어? 눈이 안 보여서. 난 십인 줄 알았는데?
사십. 사십 아니야, 봐봐. 사십이야?
이게 사자가 약간 안 나왔나 보다. 자, 이렇게 식을 세우면 되겠죠? 이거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도 돼요. 이렇게 크로스로. 분수는 분수꼴일 때. 그래서 오십 엑스는 사십 곱하기 천팔백 마이너스 x 이거 계산을 해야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네. 저거 사십 분배 해줘야 돼요?
사십, 그렇죠. 당연히 분배해줘야죠. 이렇게. 왜? 왜? 뭐가 이상해? 숨이 왜? 어, 얘기. 이거 분배하기 전에 이거 약분을 이렇게 해줘도 돼요. 십, 십을. 알겠죠? 약분하고 분배하라고. 오, 엑스는 사, 사, 팔,
얼마예요?
됩니까? 얼마 나와?
팔백,
팔백 나오니?
아, 팔 미터구나.
응? 왜 이야, 이거? 팔백 미터. 아, 이 번이라고?
오십육 분은 아니에요.
오십육 분이 아니, 이건 모르지. 쌤 해봐야 돼. 이거 뭐, 지금 안, 이거 먼저 풀고 그래. 자, 그 다음 걸로 갑시다, 이제.
세 문제 남았어요.
어, 세 문제 남았습니다. 아우, 별로 안 남았다. 자, 백육십구 번, 이거 누가 읽어볼까?
소원이가 있는데.
이거 했잖아. 소은이가 해, 그럼. 어.
꿀파마 어때요? 꿀파마.
자, 백육십구 번.
둘레 길이가 사천 미터인 호수를 형제가 가고 있다. 형은 일 분에 백이십 미터의 속력으로, 동생은 일 분에 팔십 미터의 속력으로 한 지점에서 같은 방향으로 동시에 출발하였다. 두 사람은 출발한 지 몇 분 후에 처음으로 다시 만나게 되는지 구하시오.
자, 보세요. 이거는 너네가 잘 생각을 해야 돼. 이거 보세요. 거기 형이 있고, 동생이 있죠? 근데 형의 속력은 뭐 얼마래?
사백.
형이 사백이야? 백이십이잖아. 백이십 미터 per 분 아니야? 동생은?
팔십.
팔십 미터 per 분이죠? 그럼 이게 형제가 같은 지점에서 지금 같은 방향으로 출발을 한 거야. 그럼 어떻게 되겠니? 형의 속력이 더 빠르잖아. 그럼 동생을 추월해서 가겠죠? 맞아? 네. 그럼 봐봐. 여기 봐봐. 동생이 형하고 같이 출발하는데, 여기 보세요. 여기 봐, 여기. 여기 봐. 동생이 여기 좀, 동, 이게 동생이야. 또 하나만 줘봐. 어. 이게 형이야. 그럼 보세요. 동생이 이렇게 간단 말이야. 형하고 동생이 이렇게 간단 말이야. 이렇게 갈 거 아니야. 맞아, 틀려?
맞아요.
이렇게 가다가 형이 빠르니까 이렇게 가다가 다시 따라잡겠죠?
네.
그럼 형하고 동생은 몇 바퀴 차이가 나? 한 바퀴 차이가 나죠. 그 얘기예요. 형하고 동생이 만나게 되면 한 바퀴 만에 다시 만난다 그 얘기라고.